진지 맛있게 드셨습니까? 아직도 드시고 계실까요? 어, 자리 왜 이렇게, 진지는 다 드셨을 텐데 차를 더 드시고 계실까요? 어, 이번부터 농번기시죠? 농사일도 많고 여러 가지 바쁜 일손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래 계시던 분들 빨리 오실 수 있도록 우리가 큰 소리로 어, 찬양으로 부르겠습니다. 예. 자, 부르시기 전에 어, 옆에 있는, 옆에가 없으시면 그 뒤에 잘 보시고 어, 저기 멀리 있으시면 눈빛으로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사랑합니다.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큰 하트도 날려주시네요. 아, 좋습니다. 예. 오히려 멀리 계시니까 또 더 안척도 하고 좋네요. 예. 자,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박수 치면서 찬양해 볼까요? 예. 또 박수 안 치실 것 같은 느낌이라서 박수 먼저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셋, 넷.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 원하네. 내 죄를 씻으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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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찬송합시다. 아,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아, 찬송합시다. 아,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 찬송합시다. 아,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내 주께 회개한 영혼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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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의 친절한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강명하게 비치고 번성하는 길 어디 아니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자, 악기 잘하죠? 어떠십니까? 예, 악기 잘하죠? 지금 중고등부 학생들입니다. 예, 드럼, 베이스, 신디 다 예, 중고등부, 중고등부. 예, 앞으로 우리 강진읍교회 미래가 든든합니다. 예, 든든해요. 예, 이, 아마 이 친구들하고 그 오늘 광고했습니다. 버스킹 한다고. 예, 거리 공연을 저기 멀리 거리는 아직 가기는 조금 여러워서 우리 교회 주차장에서 어, 많이들 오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면 이 중고등부 친구들이 더 신이 나서 잘할 것 같습니다. 네 시, 예, 오늘 저녁 아니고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 돌아오는 토요일, 예, 돌아오는 토요일 날 네 시 교회 주차장입니다. 예, 그때 오셔서 박수도 많이 쳐주시면 힘날 것 같아요, 친구들이. 예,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호산나 호산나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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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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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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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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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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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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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주님께 영광 돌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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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 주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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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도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 기뻐하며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기뻐하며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치료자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처음부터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주 대신 주 앞에 아, 내가 사랑했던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 주님만 사랑해, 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것, 그것 모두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한다, 주님만 사랑한다 고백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 주님이 나에겐 가장 소중하고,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 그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릴 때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하고 또한 이 예배를 주님 앞에 귀하게 올려드립니다. 이 예배가 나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이 예배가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사랑한다고 간절히 고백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